여주시의회 박시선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여주시의회 서광범 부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여주시의회 최종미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오늘 이 뜻깊은 우리 여주의 혁신 아이콘 가남농협 육묘장 자동화 시설이 개장되었습니다. 농민의 아들로서 여주시의회 의원으로서 축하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또 오늘 이 자리가 있기까지 진짜 너무나 열심히 노력해 주신 우리 중앙회, 우리 가남농협 김재현 조합장님, 새로 당선되신 우리 이사님들, 직원분들, 또 우리 특히 이항진 시장님과 우리 여주시 공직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우리 여주시는 도농 복합도시면서 농촌 지역입니다. 우리 여주 시민들이 대부분 농업에 직간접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현실은 조금 어려운 것 같습니다. 우리 여주시 쌀은 우리 전국에서 제일로 가는 품질입니다. 거기에 고구마, 가지 등 우리 최고의 품질을 생산내고 있는데 우리 농업, 농촌의 현실이 그만큼 지탱을 못해주고 녹록치 않은 현실에 처해 있습니다. 오늘 그 개장한 자동화 육묘장은요, 우리 농촌의 일손을 좀 덜어주고 공동 생산성, 공동 작업을 통해서 우리 농업인들이 단결하고 힘들지만 이 계기로 발판 삼아 우리 농업인들의 희망을 갖는 자리인 것 같습니다. 우리 농업은 단순히 1차 사업이 아니라 2차, 3차 산업을 넘어 4차 산업, 6차 산업에 경쟁력이 있는 우리 농업입니다. 우리 여주시 의회도 집행부와 함께 우리 농촌, 농업, 예전에는 우리 농업, 농촌은 국가, 시가 책임져야 한다고 했습니다. 우리 이항진 시장님과 우리 김선교 국회의원님과 우리 시의회 의원님과 집행부 함께 우리 농업, 농촌이 잘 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 약속드리겠습니다. 또한 우리 권장리 주민들 많이 오셨는데요. 우리 육묘장 사업 하는 동안에 우리 주민들께서 많은 또 불편을 겪으셨습니다. 그래도 우리 조합원들을 위해서, 우리 농업인들을 위해서 많이 이렇게 참아주시고 배려해 주신 거에 대해서 이원화 이장님을 비롯한 주민께 고맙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오늘 뜻깊은 자리 다시 한번 축하드리면서요. 우리 의회도 집행부와 함께 다시 한번 열심히 하겠다는 말씀으로 이 자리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